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곁에 두고 읽는 괴테, 내 인생의 응원이 되어준 괴테의 말, 사이토 다카시 지음, 이정은 옮김. 지은이 사이토 다카시, 도쿄대학교 법학부를 졸업하고 동대학원 교육학 연구과의 박사과정을 마쳤다. 현재 메이지대학교 문학부 교수로 재직하고 있다. 역사, 경제, 과학부터 외국어, 미술, 음악까지 다방면의 교양을 입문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풀어내는 능력으로 출간하는 책마다 독자들의 열광적 지지를 받고 있다. 저는 이분의 책을 여러 권 읽어봤는데 일본 작가라 그런지 우리 한국 정서에도 많이 맞는 것 같고요. 읽는데 전혀 어렵지 않았습니다. 목차, 파트 1 집중, 파트 2 흡수, 파트 3 만남, 파트 4 지속, 파트 5 연속, 부록, 내 인생의 응원이 되어준 괴테의 말. 들어가기 전에 괴테, 너무도 뜨겁게 타올랐던 불꽃. 1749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태어나 1832년 사망할 때까지 그의 83년 생애는 끝없이 뜨겁게 타오르는 불꽃 같아서 그의 삶 자체가 한편의 거대한 문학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다. 법률가인 아버지 슬하에서 유복한 유년 시절을 보낸 괴테는 16세 때 라이프치히 대학에 진학하여서 법률 공부를 시작한 지 3년 뒤 갑자기 건강이 악화되는 바람에 고향으로 돌아와 요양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괴테는 중세의 연금술과 신비주의에 심취하여 다양한 서적을 섭렵하는 등 지식의 지평을 넓혀나갔다고 합니다. 괴테는 <laughs> 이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1774년에 장차 세계 문학사의 불멸의 명작으로 평가받게 되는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발표하고 이 작품으로 유럽 문단의 최고 작가 반열에 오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죽는 날까지 복잡하고 화려한 여성 편력을 멈추지 않았는데 30대의 바이마르에서 만난 샬로테 폰 슈타인과는 연인이자 예술적 동지로서 12년 이상 친밀하게 지냈고 이들의 관계는 괴테가 이탈리아 여행을 떠나는 1786년 9월까지 계속되었다. 이탈리아에서 괴테는 처녀장의 스케치를 남기는 화가로 지내면서 희곡, 후세 역사가들은 이탈리아 여행이 괴테로 하여금 고전주의로 지향을 결심하게 만들었고 예술가로서 그의 삶의 커다란 전환점이 되었다고 평가한다.
이탈리아 여행을 마치고 괴테는 1789년 크리스티아네 불피우스라는 여인을 만나 동거하면서 가정적인 안정을 누리게 되었다. 이들은 1806년 정식으로 결혼하게 된다. 1794년 괴테는 당시 바이마르를 무대로 활동하던 시인이자 극작가인 프리드리히 실러를 만나게 된다. 이 실러랑은 아주 친구처럼 너무나 좋은 관계로 지내게 됩니다. 1805년 영원의 동지인 실러가 죽었다. 이때 괴테의 나이는 56세였다. 지칠 줄 모르는 열정의 남자 괴테가 만년에 세 차례 뜨거운 연애를 한 이야기는 너무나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의 나이 74세 때 19세 처녀 우를리케 폰 레베체를 사랑하게 된 것은 그의 여성 편력의 클라이맥스를 이룬다고 할 수 있다. 이 사랑은 여인의 부모가 반대하여 성사되었진 않았지만 그녀를 향한 마음은 시집 마리엔바더의 비가에 잘 드러나 있다. 그 밖의 작품으로 자서전 시와 진실 등이 있다. 내 인생을 바꾼 괴테와의 대화. 분명한 사실은 다빈치가 괴테와 한 인간이 태어나 죽을 때까지 얼마나 자기 자신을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가 하는 관점에서 한계에 가깝게 도달한 인물이라는 점이다. 인간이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건 가장 놀라운 교양은 타인들이 나 같은 존재는 눈여겨봐 주지 않는다고 하는 확신이다. 아무도 나를 눈여겨보지 않는다는 그만큼 나 같은 존재는 하찮은 사람이라며 스스로를 낮추고 물러설 줄도 알아야 한다. 그 가르침에 정신이 번쩍 들었다. 나는 둔기로 뒷마당을 강타당한 심정으로 이 말을 몇 번이나 곱씹었고 그때부터 이 말은 나에게 평생의 좌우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나는 오늘을 사는 사람들에게 유익하다고 생각되는 괴테와의 대화 속 문장을 골라서 그것을 발상의 전환이라는 관점으로 바꿔 해석해 보았다. 생각은 크게, 실천은 작은 것부터. 세상을 살면서 가장 현명한 태도는 눈앞의 대상물을 세분해서 생각해 보는 것이다.
꿈만 꾸지 말고 실제로 행동하라. 나는 평생 여러 가지 분야의 다양한 테마를 섭렵해 왔는데 결국 실제로 현실에 적용한 일들만이 뇌리에 오래 남는다. 괴테가 남긴 작품들은 대부분 자기 체험의 고백과 참회로 알려져 있다. 사실 괴테에게는 평생에 걸쳐 배우고 체험하는 것들을 글로 표현하겠다는 신념이 있었다. 이런 태도야말로 천재 괴테의 습득의 비법이었던 것이다. 인생을 바꾸는 메모 습관. 괴테는 파우스트를 인생에서 즐기는 법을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시시하게 느껴지면 마음은 시든 꽃처럼 생기를 잃고 만다. 늘 인생의 재미를 느끼며 살아야 한다는 배우는 삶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 시시한 인생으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거창한 무엇이 필요한 게 아니라 소소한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오늘을 더 풍부하게 하고 따뜻하게 만들어 마음을 활짝 피게 할 것이다. 침묵이 소중한 진짜 의미. 나는 살아가면서 소중히 여기는 것은 조용히 가슴에 담고 완전한 것이 되기까지 아무에게 말하지 않는다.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삶을 위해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실용적으로 행동하라. 괴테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실러는 괴테가 죽었을 때 먼저 세상을 떠난 실러 옆에 나란히 묻힐 만큼 형제보다 가까이 지냈다. 두 사람이 만난 것은 1794년 만나자마자 의기투합하여 크세니엔이라는 공동 시집을 출간할 만큼 친밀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청춘의 시기를 지날 무렵에는 누구나 존재의 의미 같은 추상적 질문에 매달리게 된다. 실러를 예로 들며 에커만에게 괴테가 해주려는 말은 나에게 이렇게 해석된다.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실용적으로 행동하라. 괴테는 셰익스피어 마니아였다고 합니다.
괴테와 실러는 함께 만든 시집 크세니엔에 이런 글을 남겼다. 아버지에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법을 배웠고 어머니에게 즐거운 이야기를 상상하는 법을 배웠다. 이로써 타인의 사랑을 받고서 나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다. 부모의 성실함과 매사를 즐겁게 대하는 태도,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아이를 만든다는 단순한 말로 진정한 자녀 교육에 대해 설명하고 있다. 나는 이 말에서 빌둥이라는 독일어를 떠올린다. 이 말은 영어로 교육하다는 뜻인데 형성 또는 교양이라는 의미다. 교육은 한 인간의 자아를 성장시키는 데 있어 가장 유효한 수단이다. 독일어에서 교육을 뜻하는 말이 두 개가 있는데 계몽하듯이 하나하나 가르치는 교육을 뜻하는 에어치응과 스스로 깨쳐가게 만드는 교육 방식인 빌둥이 그것이다. 스스로 교육하기. 사람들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자기 능력을 최대한 이끌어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만남, 많이 넘어져 본 사람만이 쉽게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괴테에게 칸트는 영혼의 스승 같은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괴테보다 25년 먼저 독일 프로이센에 태어난 칸트는 독일 관념 철학의 기초를 닦은 철학자이며 세계 철학사에 폭넓은 영향을 끼쳤다. 내 분야에서 최고가 되려면 나보다 먼저 그 길을 걸어간 사람의 발자취를 따르면서 나의 부족한 점을 챙기며 마음을 다지도록 하라. 이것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부법인 것이다. 지배되지 않을 만큼의 거리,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세상을 살아가는 일은 원래 힘이 들고 그로 인해 마음이 아픈 것은 당연한 일이니 너무 염려하지 말라는 뜻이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서 보면 다음과 같은 글이 보인다. 지금 행복을 안겨주는 어떤 것이 나중에 불행의 씨앗이 되기도 한다. 이처럼 주어진 행복을 아무 의심 없이 받아들이며 만족하는 사람은 스스로의 힘으로 불행을 떨쳐버릴 수 없음을 기억하라. 행복도 바른 가치의 행복을 받아들여야 하라는 그런 말같이 저는 들렸습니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일도 마찬가지다. 무조건 피하지 말고 기꺼이 감당하자.
독서는 새로운 친구를 얻는 일이다. 독서의 진정한 목적은 책을 읽는 동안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이다. 나는 독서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80년이라는 세월을 바쳤는데도 아직까지 그것을 다 배웠다고 말할 수 없다. 인생을 풍부하게 하는 경험을 남보다 더 많이 하기 위해서 시간이든 돈이든 절대 아끼지 말라는 괴테의 말은 바로 그런 사람을 위한 충고다. 한마디로 말해서 젊어서는 자신을 위한 투자에 망설이지 말라는 뜻이다. 눈에 보이는 유행의 것에만 집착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당장은 고생이 될지라도 그 어떤 성공이라도 제공되는 무형의 것에 기꺼이 몸을 던지는 사람이 되자. 이것이 괴테의 삶이었고 오늘을 사는 젊은이들에게 주는 괴테의 충고다. 뒷부분에도 좋았던 이야기가 참 많았고요. 불꽃 같은 삶을 살았던 진정한 예술가 괴테, 삶의 의미와 본질을 깨닫게 하는 그의 말에서 용기를 얻는다. 괴테는 소설가이자 시인, 자연과학자이자 철학자였고 정치가로서도 활약한 독보적인 인물이다. 역사가들은 다방면의 최고 수준의 능력을 발휘한 그를 인류 역사상 최고의 천재라고 부른다. 다재다능했던 괴테는 평생에 걸친 지식과 경험에서 우러나온 주옥 같은 말들을 많이 남겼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삶의 무대에서 주인공이다. 인생의 목적이 뚜렷하게 보이면 무대 위 주인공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다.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발걸음을 주저하는 사람들에게 괴테가 전하는 충고는 따뜻하고 힘찬 격려로 다가온다. 이 책은 정말 많은 조언과 현실적인 조언이 있고요. 현대에도 맞는 그런 조언들이 많아서 좋은 문장들은 필사도 하고 마음에 새기는 그런 좋은 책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